잠옷 이쁘네. 잘 어울리는데?
이뻐.
이거 좀 밝아서 좋아. 되게 사람을
약간 학교에서 약간 학교 잠옷 교복 뭐라 해?
잠옷 교복이 어디?
잠옷 벽. <laughs> 잠옷 벽.
잠옷이고 교복은 교복이지.
잠옷 교복이 어딨어?
아니, 정해지는 잠옷.
무슨 잠자는 학교야?
어? 정해지면 잠옷?
정해지는 잠옷 학교에서.
정해?
없어.
없어?
너 학교에서 잤니?
뭔 소리? 아니? 그냥 저런 느낌이 난다고. 아니야?
근데 난 이해가 안 가. 너가 다시 얘기 설명해봐.
됐어?
학교에서
<laughs> 누가?
정해준 잠옷?
됐어?
아, 귀 아파. 아, 귀
정해지는 그
유니폼?
아파.
유니폼, 잠옷 유니폼. 어?
잠옷 유니폼이 왜 있냐?
잠옷 유니폼 뭔 말이야.
아니, 운동복도 있잖아.
<laughs> 아, 진짜 막 잠옷은 왜
운동복은 있지.
잠옷도
있는?
근데 학교에서 왜 자?
아, 너무 진짜 멘붕이야, 리사야, 너.
이빠봐.
그래놓고서 너무 뻔뻔하게 지가 맞는 척해. 그게 말이 되니? 아, 진짜? 아니, 생각해봐.
아니.
잠옷이 왜?